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차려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먹으면 좋을까 이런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맨날 고기만 먹을 수도 없고 매번 똑같은 것만 먹자니 지겹고, 그래서 오늘은 어머니가 해주는 음식이 생각나는 그런 음식을 만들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무청 시래기예요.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농사지은 거 말려서 삶아서 저에게 주셨더라고. 그래서 이 시래기 준비하시고, 자, 소고기, 돼지고기를 쓰셔도 돼요. 그리고 자, 대파, 마늘 요 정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이 시래기는 아주 작게 썰어줄 거예요. 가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시래기는 워낙에 푹 삶아지고 어머니께서 좋은 것만 골라주셔가지고 아주 부드럽거든요. 근데 사서 드시는 분들은 시래기가 좀 질길 거예요. 그런 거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껍질 중에서 한 겹을 이렇게 벗겨내셔야 돼요. 이렇게 섬유질을 벗겨내 주시면은 훨씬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벗겨내는 것도 귀찮다 하시면 1시간 정도 삶아 주셔서 부드럽게 만드시고 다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시래기를 작게 한 1cm 정도 크기로 썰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대파. 자, 대파는 흰 부분 좀 많이 넣었고요. 반을 쪼개주시고 이렇게 얇게 썰어줄게요. 대파 좀 충분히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어릴 때는 이런 거 엄마가 맨날 먹으라고 저도 입에도 안 댔는데, 야, 씨, 어느 순간 이런 메뉴들이 너무 좋아지는 나이가 됐나봐요. 아, 이제는 이런 게 더 먹고 싶어. 아직도 고기가 좋기는 하지만 이런 엄마 생각나는 음식들, 고향 생각나는 음식들, 야, 이런 게 너무 좋네요. 이제 나이가 들었나봐. 아, 마늘 이렇게 조금 준비해 주시고, 자, 다음은 소고기. 자, 소고기는 그래도 중간중간 조금 씹히는 맛이 있도록 아주 다지지는 않을 거고요. 자, 새끼 손톱 정도 크기, 손톱 크기 정도 사이즈로 썰어줬습니다. 자, 그럼 냄비를 준비하시고, 자, 우선 식용유 2스푼 정도 식용유 넣어주시고요. 자, 가장 먼저 자, 마늘, 그리고 대파. 자, 대파 반만 먼저 넣을게요. 너무 세지 않는 불로 중불 정도로, 자, 우선 대파와 마늘을 볶아주면서 자, 기름에 향을 배게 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소고기 또 같이 볶아주세요.
지금 이 볶아지는 냄새만으로도 냄새 너무 좋아. 파와 마늘과 고기, 냄새 환상입니다. 자, 이렇게 볶아주면서, 자, 우선 요건 맛술 하나, 둘, 고기 잡내를 한번 좀 날려줘야죠. 자, 맛술을 좀 넣어주었고, 간장 하나, 둘, 간장 2스푼 해서, 자, 고기에 간을 좀 해줬어요. 자, 이제 여기에 시래기. 자, 불을 약하게 해놓고, 자, 시래기 위에 고춧가루 하나, 자, 둘, 2스푼 정도. 다음 된장 크게 하나, 둘, 된장 크게 2개 넣었어요. 자, 다음 새우젓. 새우젓 한 스푼. 자, 오늘 포인트는 새우젓. 새우젓으로 감칠맛을 싹 땡겨주고요. 우선 요거를 한번 섞어서, 자, 약한 불로 살살 볶아주세요. 자, 기름에 고춧가루가 볶아지면서 고추기름이 만들어지면서 맛있어져요. 그래서 약한 불로 해도 한번 볶아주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양파 남은 것도 마저 위에 올려주고, 자, 요거는 지금 사골육수입니다. 사골육수. 사골육수 2컵 정도 되는데, 이렇게. 자, 사골육수가 없으신 분들은 쌀뜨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멸치육수 이런 거 사용하셔도 돼요. 네, 저는 좀 구수한 느낌으로 먹기 위해서 사골육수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진하지 않게 사골육수를 물과 좀 섞어서 사용을 했어요. 3컵은 넣어야 되겠네. 여기에 들깨가루도 마지막에 조금 올려줄게요. 들깨가루 2스푼 정도. 있는 거 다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자작하게 10분, 15분 정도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탈 수 있으니까, 자, 약불로 천천히 뭉근하게 졸여줄게요. 아, 이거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 자, 그리고 자, 들기름이 포인트예요. 마지막에 들기름을 좀 듬뿍, 파도 조금 올려주고 깨도 뿌려주고.
자기, 오늘은 신메뉴야, 신메뉴. 시래기 된장 국수.
시락국수.
시락국수. 오, 시락국수. 신메뉴 시락국수 완성. 자기 먹어봐. 신메뉴, 신메뉴 시락국수. 아, 이름 잘 지은 것 같아. 요거는 약간 좀 고향의 맛?
시다?
아니. <laughs> 아, 조미료 말고. 그러니까 약간 엄마? 할머니가 해주는 것 같은 그런 구수한 맛? 그게 포인트야. 들기름에 구수하게 된장 넣고.
음,
괜찮다, 그지?
음, 음,
맛있지? 달고 뭐 짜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담백하면서 구수하게.
맛있어.
되게 부드럽고 약간 구수하고 맛있는데 이거?
자, 들어와, 들어와. 나가.
밥이랑 먹어도 틀림없이 맛있을 거야.
음,
근데 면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네. 보면은 중간중간에 고기가 하나씩 들어있어. 너무 맛있는데? 중간중간 그 고기가 씹히는 맛이 있어서, 야, 또 그게 또 포인트가 확실히 잘 되네. 자기 오늘 너무 잘 먹는데? 야, 감동이다, 감동이야. 야, 자기 이런 맛 좋아하는구나.
맛있어.
어른이구만.
어른이야.
어른 입맛이네.
한우 양지가 들어가서 그런지.
무슨 소리야? 호주산 와규 사태살인데.
진짜? 근데 왜 부드러워?
그럼 왜 부드럽냐고? 자기 서방이 잘 만든 거지. 사태 그 남은 거 쓴 거야.
그래?
깜짝 놀랐지?
응. 어.
내가 이런 사람이요. 아, 자, 여러분, 국수 진짜 많이 준비했는데 순식간에 진짜 흡입해버렸네. 와, 우리 아내도 정말 너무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아, 너무 잘 만들었네요. 맛있어, 맛있어. <laughs> 또 이러면은 만드는 보람이 있죠, 제가 또. 아, 진짜. 자, 여러분도 항상 똑같은 메뉴 질릴 때 이런 거 한 번씩 만들어 보시면은 너무 좋을 거예요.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따봉.